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자격증, 자격증을 따셨을 때 얻으실 수 있는 그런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자격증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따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자격증을 여러분들이 취득하셨을 때 혹시 어떤 것을 얻으셨나요? 기쁨? 환희? 돈? 명예? 오늘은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제가 자격증 강의를 지난 오랜 시간 동안 하게 되면서 제 주변에서 일어났던 일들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아직 자격증을 취득하기 전이라든지 아니면 현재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은 아, 나중에 자격증을 따면 그런 모습이 될까라고 하면서 기대되는 모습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여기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실제로 제 자격증입니다. 국가기술 자격증인데, 아마 제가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격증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고 있는 국가기술 자격증이 해당될 것입니다. 자격증을 따게 되면은 우리는 얻을 수 있는 가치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요. 하나는 유형적 가치와 또 하나는 무형적 가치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유형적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것들이죠. 예를 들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자격증을 땄을 때 얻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실물로 자격증을 하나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뭐 선임이라든지 이런 것을 걸 수 있어서 법적인 지위라든지 아니면 회사 내에서도 지위가 생길 수 있고, 어, 그런 지위가 생겼을 때 얻을 수 있는 보상 수단인 금전적인 또 이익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권한이라든지 그런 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주 어려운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는 명예를 얻기도 하죠. 저는 이런 것들이 다 유형적 가치라고 봅니다. 분명히 좋은 자격증을 따시게 되면 자격증을 따셨을 때 얻을 수 있는 유형적 가치가 따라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격증에서 가지고 있는 유형적 가치뿐만 아니라 무형적인 가치도 이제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중요한 것들이 바로 그런 무형적 가치인 것이죠. 예를 들어 어떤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도 여러 자격증을 공부하게 되면서 혼자서는 얻지 못할 내용들을 책과 아니면은 영상 강의 등을 통해서 많이 얻었을 때 느낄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느끼는 앎의 즐거움도 있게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거는 저는 자신감이라고 봅니다. 자신감. 조금 이상한가요? 자격증을 공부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아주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게 됩니다. 어, 짧게는 뭐 한 달 정도 필기를 준비해야 되는 시험도 있지만 조금 우리가 어려운 기사라든지 기능장 그리고 기술사 이런 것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길게 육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정도까지 아주 긴 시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친구들을 만나지 않아야 되고, 때로는 경조사에 잘 참여를 하지 못할 때도 있고, 때로는 회사에다가도 편안하게 저 무슨 무슨 공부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못하고 조심스럽게 숨어서 공부할 때도 있죠. 내가 이 공부를 하는 것이 알렸을 때 이 양의 효과가 있는 주변에 양의 효과가 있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혹시 또 주변에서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미움을 받는 그런 음의 효과가 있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어떻게든 이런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낸 이후에 자격증을 얻을 때 저는 무엇보다도 그 자신감이 여러분들에게 주는 가장 큰 즐거움, 저도 얻었을 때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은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갔을 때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기준만 넘어가게 되면은 취득할 수 있는 것이므로 어떤 기준을 내가 딱 한 개를 넘었을 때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는 것이죠. 제, 제 아이가 지금 초등학생입니다. 태권도장을 다니고 있는데 태권도장에서 아주 멋있는 글귀가 있어요. 제가 그 태권도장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의 하나인데요. 그 태권도장에 가보게 되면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옷은 자신감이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우리가 아주 좋은 옷, 뭐 명품 시계, 아주 명품으로 몸을 꾸미지 않아도 자신감이 있는 분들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 그 다음에 말투, 예의가 저는 좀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하지만 자신감이 없는 분들은 오히려 다른 것을 통해서 스스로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 자아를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저는 그 문구를 보면서 아, 우리가 자신감을 좀 얻을 필요가 있고, 이 자신감을 얻는 것은 어느 한순간에 완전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금씩 작은 목표들을 하나씩 수행하게 되면서 조금씩 목표로 했던 것을 얻어가게 되면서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태권도장에 있는 문구를 아주 좋아합니다. 또 예전에 실제로 제가 직업학교에서 학생분을 가르칠 때 그 학생분은 나이가 오십 대이신 분이었는데 오십 대이신 분이 자격증 공부를 하게 되면서 사실은 인생에서 태어나서 처음 자격증 공부를 하는 분이셨어요. 처음 자격증 공부를 하게 되면서 나중에 아주 어려운 시간을 보내게 되셨는데, 어, 이제 자격증을 딱 취득하신 이후에 제가, 어, 사적인 자리에서 한번 만나면서 여쭤본 적이 있어요.
어, 자격증을 따신 이후에 변한 게 뭐가 있습니까? 혹시 자격증을 따신 이후에 뭐 많이 달라지셨나요? 했더니 그분께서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솔직히 자격증을 따고서 바뀐 거 별로 없습니다. 자격증을 따고 났더니 돈이 뭐 월급이 엄청나게 오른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되게 오, 그 자격증 따셨어요 이렇게 알아봐 주는 것도 아니고, 그때 전기 기능사였거든요. 그렇게 알아봐 주는 것도 아니고 뭐 자격증을 땄다고 해서 내가 어제 못했던 일을 오늘 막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엄청나게 생긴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조금 나 자신이 내 생활을 돌아보는 좀 태도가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내가 예전에는 모르는 것을 공부한다는 것이 되게 두렵고, 어, 막상 공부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은 뭘 저렇게 공부를 해. 주말에 도서관 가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어, 지금은 그러한 공부를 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지를 내가 알게 됐고, 또 어쨌든 자격증을 땄기 때문에 이런 이론 같은 공부를 하게 되면서 아, 내가 조금 더 알고 있고 내가 또 마음만 먹으면 더 알 수도 있는 그러한 지식을 갖춰서 조금 더 일을 대하는 태도, 모르는 것을 내가 접했을 때 어, 한번 알아볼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역시 무엇이죠? 그게 바로 맞아요. 자신감이었어요. 자신감을 얻은 것이 본인이 인생에서 첫 자격증을 땄을 때 얻은 가장 큰 수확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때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유형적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을 그분이 두 손에 받는 것과 동시에 어떤 삶을 대하는 태도, 마음가짐까지 마음속에, 그것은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자격증을 따시는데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뿐이지 그런 마음까지 제가 드릴 수는 없는데, 그런 것들도 얻으셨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게 그때 같이 식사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자격증을 따셨거나 아니면 지금 자격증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앞으로 준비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은 아마 자격증을 딴 이후에 내가 이거 따봤자 뭐 하겠어 라고 하는 절망적 태도랑 회의감보다는 자격증을 땄을 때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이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조금 조금씩 작은 목표들을 만들고 이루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 목표를 이뤘을 때 얻을 수 있는 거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저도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따고 혹시 다른 어떤 성과를 내었을 때 얻을 수 있는 것을 나중에 딱 펼쳐보게 돼서, 그래서 결과가 뭐야? 그럼 돈을 얻었어, 지위를 얻었어, 권력을 얻었어, 무엇을 내가 얻었을, 얻었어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실제로 손에 쥔 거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내 마음이 얻는 것은 어떻게 다른 물질적인 것과 비교를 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나중에 자격증을 땄을 때 얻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반드시 유형적인 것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우리가 유형적인 걸로는 절대 환산할 수 없는 그런 무형적 가치에도 저는 더 중심을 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부가 힘들 땐 조금 쉬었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공부가 힘들 땐 조금 어려운 경우를 만났을 땐 조금 돌아가셔도 괜찮습니다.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음, 대신 여러분 지치지 않기를 바랄게요. 절대 지치지 마시고 계속 앞으로 뚜벅뚜벅 한 걸음씩 나아가십시오. 마침내 여러분들이 두 손에 쥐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가슴으로 더 많은 것을 쥐실 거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힘들 땐 언제든지 쉬어가셔도 괜찮습니다. 꼭 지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